마찬가지로 왼쪽 눈에 비해서 오른쪽 눈이 덜 떠지고, 이 덜 떠지는 눈 때문에 쌍꺼풀이 크게 드러나는 환자분입니다. 덜 떠지는 것 때문에 짝짝이 쌍꺼풀이 심해진 거죠. 그래서 양쪽 눈을 비슷하게 떠지게 하는 것으로 재수술을 할 수 있었던 환자분입니다. 오직 눈성형 미소라인 성형외과 심상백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짝짝이 쌍꺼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재수술을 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쌍꺼풀이 좌우 비대칭이 심해서 재수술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짝짝이 쌍꺼풀이라는 건 반드시 원인이 있거든요. 뭐 설명을 드리겠지만 눈 크기의 차이라던가 여러 가지 수술적인 차이 때문에 짝짝이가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에 따른 해결 방법이 있는 거고요. 어, 그래서 짝짝이 쌍꺼풀이라고 하시면 어, 먼저 양쪽 쌍꺼풀의 차이가 생기는 원인을 알아야 되겠고요. 그 원인에 따른 적절한 해결 방법을 강구해서 수술을 하면 좀 더 비슷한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짝짝이 쌍꺼풀에 대해서 몇 가지 제가 경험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쌍꺼풀 차이를 만드는 원인에 대해서 이렇게 나열을 좀 해봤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부터 기술을 한 거고요. 가장 첫 번째는 눈의 형태적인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서 안구의 돌출 정도 또는 함몰 정도의 차이, 한쪽 눈은 튀어나오고 한쪽 눈이 약간 들어가 있다고 하면 튀어나온 쪽에서 쌍꺼풀이 크게 만들어지기 쉽습니다. 파묻힌 쪽은 파묻히니까 쌍꺼풀이 작아지고요. 안구의 형태적인 차이를 수술하기 전에 판단하기도 상당히 어렵고, 또 어, 그거를 돌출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도 과감하게 디자인을 양쪽을 다르게 디자인하는 것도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이긴 합니다. 어찌됐든 어, 얼굴 자체의 비대칭, 안면 비대칭, 왼쪽 얼굴은 큰데 오른쪽 얼굴이 작다던가 안구의 돌출 정도나 얼굴의 비대칭 때문에 생기는 짝짝이 쌍꺼풀은 어떻게 보면 일정 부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차이가 너무 심하다고 하면 쌍꺼풀 크기 조절을 하거나 깊이 조절을 해서 좀 비슷하게 맞추도록 노력을 해야 될 필요는 있겠지요. 짝짝이 쌍꺼풀의 가장 흔한 원인은 안면 비대칭, 얼굴의 비대칭, 형태적인 차이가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은 수술적으로 어떻게 딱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차이를 확인하고 적절한 해결 방법을 제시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또 대표적으로 짝짝이 쌍꺼풀이 만들어지는 두 번째 가장 흔한 원인은 눈 크기 차이입니다. 눈을 뜨는 근육의 힘의 차이죠. 한쪽은 눈이 좀 덜 떠지고 한쪽은 좀 크게 떠지면 덜 떠지는 쪽에서는 쌍꺼풀이 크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요. 잘 떠지는 쪽에서는 쌍꺼풀이 속으로 파묻히게 되거든요. 이런 차이가 쌍꺼풀의 차이를 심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눈매 교정이라는 수술을 통해서 눈의 크기를 비슷하게 맞추는 것으로 짝짝이 쌍꺼풀을 보완해야 되겠죠. 세 번째는 쌍꺼풀의 깊이 차이입니다. 쌍꺼풀은 깊게 찝히면 커지고요. 그래서 소세지가 되는 거니까요. 느슨하게 풀리면 아주 작고 얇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한쪽은 깊게 찝히고 한쪽은 풀렸다라고 하면 찝힌 쪽은 큰 쌍꺼풀이 되고 풀린 쪽은 쌍꺼풀이 속쌍꺼풀이 돼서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깊이 차이가 만들어져서 짝짝이가 되는 경우도 흔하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쌍꺼풀 깊이를 깊은 쪽은 느슨하게 풀고 느슨한 쪽은 좀 선명하게 바꿔서 비슷한 쌍꺼풀 깊이로 수술을 하는 것으로 비대칭을 좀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쌍꺼풀 디자인 자체가 애초에 수술될 때 이제 짝짝이로 돼서 오시는 분도 있는데 이 경우는 흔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저뿐만 아니라 수술하시는 많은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디자인하고 수술을 할 때 굉장히 양쪽을 비슷하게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아주 정밀한 칼리퍼라고 하는 걸로 양쪽을 비슷하게 디자인했나도 측정을 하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가면서 비슷한 모양인지를 확인을 하고 이렇게 두 번, 세 번 잘 그 디자인을 확인을 하기 때문에 디자인의 차이 때문에 짝짝이가 되는 경우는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없지 않은 거죠. 디자인 차이가 생겨서 짝짝이가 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디자인을 다시 바꿔야 되겠죠. 한쪽은 흉이 하나가 더 남을 수 있겠죠. 어, 대표적인 짝짝이 쌍꺼풀의 원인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실예를 몇 분 보면서 남은 이야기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한 두 번째 눈의 크기 차이, 오른쪽 눈은 눈이 너무 과도하게 떠지면서 쌍꺼풀이 속으로 파묻혀서 쌍꺼풀이 너무 작아졌고요. 반면에 왼쪽은 그런대로 어, 눈 크기가 상대적으로 덜 떠지면서 쌍꺼풀이 넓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이 좀 비정상인 거고요. 크게 떠지는 쪽이. 이쪽이 정상적인 눈 크기와 보기 좋은 정도의 쌍꺼풀 크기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술을 통해서 이렇게 부릅떠지던 눈을 좀 덜 떠지게 바꾸고 약간 반대편 눈은 좀 또렷하게 바꿔서 쌍꺼풀이 좀 비슷해 보일 수 있게 수술했던 환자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왼쪽 눈에 비해서 오른쪽 눈이 덜 떠지고 이 덜 떠지는 눈 때문에 쌍꺼풀이 크게 드러나는 환자분입니다. 덜 떠지는 것 때문에 짝짝이 쌍꺼풀이 심해진 거죠. 그래서 양쪽 눈을 비슷하게 떠지게 하는 것으로 똑같지는 않지만 대략 비슷한 쌍꺼풀로 재수술을 할 수 있었던 환자분입니다. 마찬가지 눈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오른쪽 눈이, 세 분 다 오른쪽 눈이 덜 떠지네요. 아무튼 오른쪽이 덜 떠져서 차이가 있어서 양쪽을 좀 비슷하게 하고 또 쌍꺼풀도 깊었기 때문에 풀어서 좀 비슷한 결과를 만들었던 환자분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세 번째 이야기 해드렸던 것처럼 쌍꺼풀의 깊이 차이, 오른쪽은 깊게 찝혀서 소세지 같은 쌍꺼풀이 만들어졌고, 왼쪽은 다소 느슨한 쌍꺼풀이 만들어지면서 쌍꺼풀이 좀 풀린 것처럼 이렇게 흘러내린 듯한 아쉬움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짝짝이가 심한 거고요. 재수술을 통해서 깊은 쪽 쌍꺼풀은 느슨하게 풀어주고요. 풀린 쪽 같은 경우에는 안으로 선명하게 집어넣어서 쌍꺼풀이 안으로 말려 들어갈 수 있게 해줘서 비슷한 결과를 만들었던 환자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눈의 형태적인 차이, 오른쪽 눈에 비해서 왼쪽 눈이 조금 더 파묻혀도 있는데요. 그거 외에도 쌍꺼풀이 여기는 찝혔고 여기는 쌍꺼풀이 파묻힌 형태입니다. 그래서 양쪽 모두 다 쌍꺼풀이 어, 깊은 쪽은 좀 느슨하게 잡아주고요. 풀린 쪽은 좀 선명하게 잡아서 짝짝이 쌍꺼풀을 좀 비슷하게 바꿨던 환자분 사진입니다. 이렇게 짝짝이 쌍꺼풀에 대한 아주 간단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결론은 짝짝이 쌍꺼풀은 짝짝이가 된 원인을 찾는 게 첫 번째고요. 그 원인에 따라서 해결 방법이 결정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경우에는 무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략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양쪽의 차이는 얼굴이 다 다르고 수술이라는 걸 통해서 똑같은 결과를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너무 예민하지는 않았으면 좋겠고, 다만 심한 차이가 두 배 정도 양쪽 쌍꺼풀의 크기 차이가 있거나 하면 재수술을 통해서 좀 더 비슷한 쌍꺼풀로 만들 수 있도록 수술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